어, 가르셨습니까? 방앗간 방앗간에서요?
농사를 직접 진 거잖아요.
네. 음. 맛으로 이제 구해올게요. 아 예.
아니 근데 이거
감사합니다. 원래 이걸 하려면 저거 있잖아. 다리미 방맹이.
그래 그게 보다
알았죠. 남성도 나오시는군요.
아니 이제 저기 저 두부 온 거, 두부 온 거 이제 하면 돼.
이게 자신감이 붙었어.
자, 물을 더 넣어야 돼 이제 물. 저건 문제가 많아. 이거 한 모가 안 나와.
아니 아니 반납해.
더 해야 돼.
아, 넌 잘한다.
넌 한 얘기 없어.
국물 뺀 다음에 국물
아, 넌 너무 잘하고 있어.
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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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뺀 다음에 한 번 더 해. 국물 한- 아니 국물 뺀 다음에.
이제 이게 아, 이제 국물을 쫙 뺀
시편 열심히
잠깐만.
다음에 여기다 여두콩 가, 콩 가른 데다가 부었어요.
했더니만, 아, 그럴 수 있네.
허벅지.
이게 원래
야, 물, 물. 딱이다 딱. 물 한 한 번만. 아니 아니 아니.
내 두부 만들어 간다니까 그
자, 잘라가 해줘.
야야 저 조심해 조심해. 야 이거 저거 같다 야 막걸리네?
야, 넌 아, 물, 물. 동환아, 넌 빨리 불 살라. 불 안 타잖아.
야 여기 물 좀 해있다. 이거 진짜 진액이다.
어? 그렇지, 진액이지.
진액이다.
내가 내가 잠깐 어, 어, 어,
야, 이거 국물 만들려고. 씨.
아, 딱, 물이 딱 맞냐 어떻게 되냐 이거 딱 맞아. 아니 여기.
내가 지금 궁금한 거는 <clears throat> 경사 내가 지금 궁금한 거는 이 물 있잖아.
낙지에서 또 배우고 간다.
야, 경렬아 계속 져야 된다 너. 끓, 저, 저 눌어붙는다.
계속 저어놓고 그래야 돼. 야, 간수 넣.
아니야 10분 동안 올라.
야 올라온다니까 저거. 간수.
저희가 이제 이걸 처음 만들어 친구들하고 만들어 보는데 제일 중요한 간수를 넣는 시간인가 봐요. 그래서 제가 먼저 이렇게 간수를 한번 넣겠습니다. 지금 뭐 나오나?
예.
또 다 알 것 같으면 뭐,
제가 마무리하는 거야 지금 마무리.
음.
처음 하다 보니까, 야,
마무리.
그지?
기다려봐 이제.
어디 봐, 어디 봐.
올라오네 올라오네.
대대장, 저.
저건 거- 오.
결정체가 나와.
그 회장님이 누세요, 좀.
아니, 오, 그래.
어 나오네 나오네 나오네. 나와 나와 나와.
아까 우리는 아까 물이었잖아, 물.
뭉쳐져 뭉쳐져.
아 근데 물이 나오네 나오네.
아, 잘 된다 야.
오 나오네.
오우.
야, 신기하다.
야.
와, 맞다.
야, 야 이게 이게
됐다.
아.
야, 신기하다.
순두부네.
아, 이제 순두부를 먹을 수 있는 거야?
야, 우리.
야, 순두부를 먹을 수 있는 거야.
잠깐만, 야, 야, 제대로 했어, 제대로 했어, 지금 제대로 했어.
나오네, 나오네.
그것밖에 안 나와.
아, 한 100모 나오겠을 것 같아. 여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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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.
아,
아,
빨리 같이 저기다 부어, 이제 여기다.
건더기만, 건더기만 해. 됐어.
이게 한 그릇 더 해야 되겠다. 모자랄 것 같아.
아, 여기다 부어가지고 그걸 내려야 그걸 거기.
싸움할 것 같아.
어, 이거 두부가 몇 개 안 나오겠다, 저거.
많이 나면 네모예요.
또 있잖아.
많이 나와.
어?
네모죠. 지금은 그 전,
아, 간이 됐어.
그, 저기 끄네. 그 저기 저기 이거 수저 수저.
뭘, 뭘 꺼내?
나도
아, 근데 저거 너무.
그럼요. 정성이 들어갔는데.
내가 그냥 먹어봤는데 이거 맛있네.
정성이 들어갔어.
아, 우리 그,
이거 저 봉식이가 정성스럽게 만든 간장을 넣어야 돼.
자, 지금은 두부 응고를 할 수 있는 준비입니다.
자, 잠깐 잠깐. 잠깐만요.
이제 퍼... 자, 두부 응고를 지금 합니다. 이 보면 두부가 몇 모가
아니야, 좀 이게 최고 큰 거예요.
야, 취한 다음에 해야지, 아.
초두부 초두부를 아까 먹었더니 정말 그 어렸을 때 먹었던 그 추억이 서럭서럭 올라옵니다. 진짜 저 초두부가 너무 맛있었고 그래서 우리 막걸리 입어서 그냥 두 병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세 병 먹었어요. 근데 근데 아니 두부가 정말 이게 이게 요게 요 요 두부는 이제
어, 나 응고 그래가지고 또, 어이.
어, 이게 어떻게 두부가
음.
광목 한 거보다
어네네네 네, 감사합니다.
어이 두부가 되네.
이거 되잖아요. 누르면 되는 거잖아요. 이거.
야, 우리 두 장사하자, 거기서.
안해 안해 안해. 안해 안해 못해 이거. 이렇게 이렇게 틀어. 이렇게 이렇게.
살짝 묶고, 이거, 이거 물릴 거 아니야.
그렇지. 내가 원하던 게 그거였어. 기, 요, 지,
알았어요.
아 이거 이거 방송 말이 맞아.
통에 맞게.
물 빠지다 하는 건 맞아.
물 빠진 다음에 해야지.
두부는 거칠어도 맛은 거칠지 않습니다.
어. 아 맞아 맞아. 아유 명 명언이 명언.
그, 이거는 학교 다 이거 이거 만드는 건 학교 다닐 때 성, 성적순이 아니야.
아니,
그래.
이렇게 놔두면 이거
어, 야, 됐어, 됐어.
2024년도 우리 친구들 일곱 명과 함께 두부를 만들었습니다. 정월 대보름날. 그래서 이, 이 두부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됐는데 정말 행복합니다. 박수를 치면서 우리가 한번 두부 커팅식을 한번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치고.
박수, 아유.
자, 두부, 두부 개봉하겠습니다. 자,
손 떨리는 거 아니지?
손은 안 떨리고 두부가 알았어, 알았어.
이거 내가 묶은 거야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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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오, 잘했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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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, 자, 이거 이거는 이거 우리.
묶은 사람이 아주 잘 묶었네.